아스날전이랑 첼시전 경기 끝나고 커뮤니티든 유튜브 댓글이든 여론 반응 봤는데 깜짝 놀라가지고 첼시 팬분들이 화가 단단히 나셨더라고. 보니까 그동안 약간 받으셨던 무시에 대한 설움이 좀 터지신 것 같아. 첼시 팬분들이 맨날 뭐 경기 몰래 한다 이런 식으로 좀 장난 섞인 이야기들 듣고 하면서 그동안 뭐 받으셨던 무시라든지 이런 게 좀 터지셨지 않나. 라이스는 이해하는데 팀버로 비비는 거? 아 근데 저는 사실 원래 전 첼시랑 아스날 경기 둘 다 이제 고루고루 보니까, 근데 제가 삼자 입장에서 진짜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이번 경기 이전으로 치면 그래도 팀버가 근소 우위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번 경기 이전으로 치면. 근데 이제 그건 많은 생각들이 있었겠지만 대표적으로는 어쨌건 리스 제임스는 구단에서 관리를 해주잖아요. 계속 언제 부상당할지 모르니까. 그러면서 출전 시간 봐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팀버가 네다섯 경기 정도 더 앞서기도 했고 리제보다. 그렇게 팀버가 갈리는 상황에서 이번 경기 약간 기존의 폼에 비해서 저점이 뜬 것도 맞고, 그래서 이제 이번 경기 이전으로만 보자면 저는 이번 시즌 기준으로는 팀버가 더 낫다고 봤어요. 근데 이번 경기에서 리제가 와 진짜 엠오엠이라고 봐도 될 만큼 말도 안 되는 <laughs> 활약을 보여줘서, 물론 뭐 미드필더로 출전을 해서 뭐 굳이 단순 비교하기가 애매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그래서 이번 경기는 카이세도 vs 라이스 그거 갈드컵으로 되게 유명했던 경기인데, 근데 사실 승자는 카이세도도 아니고 라이스도 아니고 리스 제임스가, 그래서 이번 경기 기점으로 또 리스 제임스가 팀버보다 우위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것도 좀 이해해 주셔야 되는 게, 저는 뭐 리스 제임스를 전혀 폄하한 적이 없거든요. 리스 제임스도 진짜 월클급 선수, 잘하는 선수, 이번 시즌 부상도 없이 완벽하게 뛰어주고 있는 선수라고 계속 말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뭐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데서 리제가 어떻게 팀버에 비비냐, 크크로 삥뽕 이런 댓글 때문에 좀 그동안 화가 많이 나셨던 게 아닌가. 근데 저는 리제는 항상 월클이라고 생각했고, 근데 이번 경기 기점으로 리스 제임스가 팀버보다 동급 혹은 그 이상까지 온 듯? 만약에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리그 베스트를 꼽는다면 이번 경기 기점으로 이제 리스 제임스가 좀 더 팀버보다 올라왔다고 전 생각하는데, 앞으로 이제 남은 스무 경기 이상 정도를 봐야겠죠. <laughs> 그래서 라이세드 카이세도 논쟁보다 리제 팀버 논쟁이 더 불탔던 경기였던 것 같아서, 또 이제 라이스 카이세도 <laughs> 불탔던 논쟁은 결국 카이세도가 와 아니 근데 그거 태클은 진짜 전 뇌 빠진 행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애초에 뭐 축구뿐만 아니라 프로스포츠를 보는 데 있어서 진짜 동업자 정신이 부족한? 그건 맨유 선수가 그랬어도 전 존나 깠을 거예요. 그냥 덜 떨어진 <laughs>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그거 발목 노리는 태클은 뭐 매 시즌 종종 나오긴 하는데 다른 팀에서도, 근데 그 태클은 절대 쉴드가 불가능한, 당연히 레드였고 아마 제 생각으로는 사후징계 내리면 세 경기쯤은 나오지 않을까요? 정배는. 카이세도 퇴장은 어 도저히. 그리고 또 아스날에서도 솔직히 굳이 따지면 다양한 선수들이 폼이 좀 아쉬웠다고 해도 그래도 그 사이에서 라이스는 항상 보여주던 레귤러한 폼 평타 이상은 이번 경기에서도 쳐준 것 같아서 카이세도 라이스는 라이스 판정승이 맞긴 하고, 근데 이것도 카이세도가 퇴장 당한 이후에 사실 어떻게 보면 첼시가 경기력적으로는 아스날보다 우위에 있었다고 봐야 되잖아요. 근데 카이세도 퇴장 이후에도 확실히 첼시가 기존에 퇴장을 많이 당했었던 그런 <laughs> 전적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본인들 템포 안 잃고 원래 본인들이 준비해온 거 그대로 하더라고요. 와 깜짝 놀랐어. 약간 그동안의 빅데이터가 쌓인 걸로 열 명으로 싸우는 방법을 터득한 게 아닐까. 적응이 좀 많이 된 것 같아.
그래서 뭐 경기 총평을 하자면 경기 전으로 치자면 아스날 팬분들이 이번 경기 비긴 거 분명 아쉬웠겠지만 경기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 싹 다 봤을 때는 약간 반반? 아스날 팬분들도 아쉬운 거 좀 이해되고 레드카드도 있었고 십 대 십일로 싸웠는데도 비긴 거니까 승점을 드랍한 거라고 봐야 되니까 아스날 팬분들 입장도 이해가 되고, 그렇다고 첼시 팬분들이 기분 좋을 경기는 절대 아니죠. 열 명으로 싸웠는데도 경기력적으로는 첼시가 이겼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경기였으니까 냉정하게 아마 십일 대 십일로 풀타임을 갔다면 첼시가 이길 확률이 더 높지 않았을까. 아스날 진짜 맨유 할 뻔. 그러니까 퇴장 한 명 당하고 아스날이 첼시 못 잡는 거 보고, 아 근데 첼시가 수비라인도 수비라인이고 리스 제임스가 혼자서 무쌍을 찍으니까 아스날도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아스날이 첼시 퇴장당했는데도 졌으면 런던의 맨유 하면서 존나 놀리는 건데 올리패스 가서 아 그게 약간 아쉬워. 근데 첼시도 열 명으로도 잘 막아섰고 공격 작업도 괜찮았고 열 명인데도 또 이제 수비라인도 쿠쿠렐라가, 아 물론 근데 어시스트 하나 사카에게 내준 거는 조금 아쉽긴 하다만 저는 이 정도면 쿠쿠렐라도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축구 족같이 하네 정석. 진짜 쿠쿠렐라는 축구 족같이 하네 정석이야 진짜. 그래서 사카 vs 쿠쿠는 쿠쿠렐라도 요즘에 폼이 괜찮았잖아요. 그래서 사카를 그래도 꽤 잘 막아냈고 그 이러시 빼고는 사카도 원래 기존에 보여줬던 폼보다는 약간 아쉬울 수 있어도 쿠쿠렐라 확실하게 뚫어내고 이러시 정립하기도 했고, 또 이제 첼시 수비라인 중에 포파나? 포파나도 와 진짜 확실히 이 선수가 부상 없으면 왜 이 정도 이적료를 기록했는지 보여주는 선수인 것 같기도 한데, 아 근데 사실 포파나도 메리노 그거 마킹 미스 해가지고 사실 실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가지고 조금 평가가 갈릴 수도 있겠다만 그 실점 장면 빼고는 포파나도 좀 괜찮아졌고, 맞아 쿠쿠렐라도 직접적인 책임 맞아. 그래도 전 사카가 지금 부상 이후에도 폼을 계속 끌어올리고 있는 와중인데, 근데 그런 사카 상대로 이 정도로만 막은 것도 저는 <laughs> 되게 진짜 고군분투했다고 생각합니다. 아스날 관련해서는 어, 확실히 아스날도 주전 수비수 두 명이 빠진 거에 대해서 경기력적으로 이슈들이 꽤 있더라고요. 물론 모스케라 인카피에가 최선으로 막아주긴 했다만 주전 센터백이 나왔을 때에 비해서는 많이 아쉬운 모습 보였고, 살리바도 하필 경기 전날 훈련에서 갑자기 부상당한 거라서 그래서 이제 첼시 팬분들은 더 아쉬울 수도 있고 딱 타이밍이 이때 잡아놨어야 됐는데 이 생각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아스날 마르티넬리 확실히 조커로 나오는 게 아니라 선발로 나왔을 때는 아 아스날의 체급에 비하면 많이 아쉬운 게 사실이고, 에제도 갑자기 버로우를 타길래 깜짝 놀랐어요. 기존에 보여주던 점점 올라오던 그 극강의 폼은 어디 가고 에제 버로우 타고, 외데고르도 교체로 나와서 물론 외데고르는 이제 부상 복귀해가지고 출전한 지 얼마 안 됐고 교체로만 뛰었기 때문에 까방권이 있다고 해도 외데고르, 에제 둘 다 플레이메이커로서 좀 아쉬운 면모를 보여줘서 아스날 공격이 많이 답답했던 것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카가 좀 불쌍하더라. 오히려 계속 아스날이 사카 쪽으로만 공격 작업하려고 하다 보니까 공격 작업이 단조로워지고 답답해지고 이런 게 보여가지고 수비멘디가 옐로 너무 빨리 받은 문제? 아 근데 그거는 사실 어차피 중간에 바로 외데고르로 빼줬잖아요. 그게 결국 육 번 롤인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 빼면서 최대한 첼시가 한 명 빠졌으니까 열 명인 팀 상대로 공격적으로 나선다고 외데고르를 넣은 건데, 수비멘디 옐로보다는 외데고르를 바꿨는데 거기에서 외데고르가 안 터졌던 게 저는 조금 더 아쉬웠다고 봅니다. 첼루키 어제 술 마신 거? 아니 그 사람 얼굴이 터지는 줄 알았어. <laughs> 나 깜짝 놀라가지고 진짜 덕배 빙의였다니까? 이거 이거 얼굴색 뭐야 이거? 술 뭐 제가 알기로는 한 잔 반인가 얻어먹었다는데. 아니 저는 첼시랑 아스날전 앞두고 긴장해가지고 이렇게 된 줄 알았거든요. 아니 추맨 형님이 첼루키 한 잔 반 먹였는데 이렇게 됐다 하더라고. 한 병 두 병 먹인 줄 알겠어. 근데 뭐 첼루키도 많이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동안 쌓인 것도 있었을 거고, 첼시가 뭐 어떻게 보면 빅식스 중에 제가 생각하기로는 인기 측면에서 그냥 한국에서 단순 인기라든지 아니면 좀 하이프 측면 이런 쪽에서는 다른 빅식스 클럽들에 비해서 낮을 수밖에 없다고 봐요. 맨시티가 제일 낮고 그 다음이 첼시, 그 위로 이제 아스날, 토트넘, 맨유, 리버풀 이렇게 뭐 그 네 팀은 그때그때 순위가 바뀌겠지만 어쨌건 한국에서의 좀 하이프 받는 정도로 치면 첼시가 좀 하위권에 있는 게 사실이니까. 그래서 이제 무시도 많이 받았을 거고 뭐 리제 vs 팀버 할 때도 많이 화나셨을 거고 그러셨을 텐데, 근데 아유 참 안타깝긴 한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이게 자연 발생적인 현상이다 보니까 막 축구 몰래 한다 이런 것도 결국에는 첼시가 한국 내에서 다른 네 팀에 비해서 관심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고. 그래서 전 저번에 깜짝 놀랐던 게, 근데 이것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때 그 산투스가 카이세도 완벽하게 대체하면서 카이세도 백업 찾았다 이런 식으로 괜찮게 봤던 경기였는데 저도 근데 이스타티비에서 조회수 삼 점 사만에 나오는 거 보고 참 이게 첼시 팬분들도 좀 많이 아쉬울 텐데, 그래도 또 이제 바르셀로나라든지 잡고 아스날전도 이번에 괜찮은 경기력 보여주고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팬덤도 많아지고, 또 이제 이번에도 리그 우승 아직 가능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승점 차이 봤을 때 뭐 불가능한 건 아니잖아. 분명 두 경기 차이 정도 육 점, 득실 관리도 이 정도면 괜찮고 아예 빵 퍼센트는 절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첼시 팬분들도 인기 없다고 내려치기 당하고 이런 것들 많이 서러우실 텐데, 진짜 저는 첼시 이번 시즌 순위 예측도 전 삼 등 예측했었거든요 원래. 그만큼 전 높게 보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너무 여론 이런 거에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와 이거 와 이거 축자랄 봐라. 일 등 아스날 예측, 삼 등 첼시 예측. 팰리스도 맨유랑 경기하기 전까지는 오 등이었는데 근데 이제 그 아래로도 나쁘지 않아. 맨유가 토트넘 위고 축자랄 이러고 있는 리버풀 몇... 아 근데 여러분 이거는 억울하게 <laughs> 이건 억울해요. 나만 이런 거 아니잖아. 리버풀 이 등 예측도 이게 오히려 역배였다니까? 그 프리미어리그에서 레전드들 전 선수 출신들 한 오십 명 정도 모아놓고 순위 예측한 게 있는데 그때도 거의 오십 명 중에 다섯 명인가? 그 정도만 아스날 우승 예측하고 나머지 한 구십 퍼센트는 리버풀 우승을 예측했어요. 이거 이 등에 내려놓은 것만 해도 저는 큰 선택을 한 거야. 울브스도 압도적 강등이 될 거라고 제가 했었는데 이십 등 현재 꼬라박고 있고, 젤루키는 이거 뭐야 이거? 아스날 이 등, 뉴캐슬 뭐야 이거? 맨유 위 토트넘? 에? 에? 노팅엄 십 등? 에? 에? 이건 근데 뭐 원래 재미로 하는 거고 순위 예측은. 어쨌건 전 이 정도로 첼시를 높게 평가해가지고 스쿼드 체급도 괜찮고 depth도 괜찮고 첼시가 챔스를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 정도 승점 유지 중이고, 그래서 챔피언스리그 티켓은 그래도 당연히 따는 게 정배이지 않을까. 둘 다 맨유 칠 등 찍은 게 웃기네. <laughs> 맞네.
오, 어? 어? 와우, 레전드. 아, 점집을 차려야겠어. 어쨌건 저는 이번 경기 확실히 경기력적으로 첼시가 아스날보다 우위에 있었기 때문에 경기력 봤을 때 첼시 팬분들이 충분히 못 이긴 거 아쉬워할 만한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로.